입니다. 구치입니다. 오늘은 제가 GTA 산안드레스를 무료로 다운받아가지고 한번 플레이하는 영상을 찍어 올리려 하는데, 자, 한번 해보죠. GTA 3도 다운받았습니다. 자, 일단은 영어가 뜨죠. 이건 너무 빨라서 못 읽겠더라고요. 오픈! GTA 산안드레스. 이게 아마 다 하고 있을 건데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죠. 아니네. 나 죽었을 때부터 시작하네. 아까 제가 공군기지에 갔는데 별이 5개가 떴더라고요. 왜 이래. 두 번 클릭하면 안 나? 어디 클릭하니까 방금 안 뜬대. 이게 저는 처음에 좀 렉이 걸려요. 아까 제가 이 공군기지에 갔다가 비행기 탑승인가? 여기 갔다가 한 요쯤에서 이 바다를 다 건너고 요쯤에서 뭐였냐, 뭐가 떴었는데. 아, 요쯤 여기쯤에서 경찰 별이 5개가 떠가지고 급하게 여기까지 도망을 왔거든요. 여기까지 도망을 왔었는데 잡히고 말았어요. 여기로 일단 표시를 해놓고, 일단은 저기 경찰이 있네요. 엄청 짜증나 하던 경찰. 진짜 아쉽게 경찰한테 졌는데 그때 마침 샷건도 있어가지고 일단 애들 차를 훔쳐서 빨리 가보죠. 일단 오늘의 목표는 비행기 탑승기지인가? 어쨌든 거기까지 가는 거예요. 비행기 있는 데까지. 야, 이 내일 따서 어딜 감히. 세상에 공짜는 없어. 뚜시 따사 삭. 어디 너덜너덜한 게. 삭. 역시 나는 총이 있었어. 나 경찰 배지가 하나 떴어. 아, 젠장. 나 경찰 배지 하나 떴어. 핫 펴고 핫! 사그리. 야, 빨리 도망가자. 야, 경찰 배지 하나쯤이야. 이 음악은 뭐지? 제가 지금 이어폰에 껴가지고 소리가 크게 들려요, 지금. 짜! 뚜시 따사.
야, 일단 도망가고 보세요. 야, 일단 도망가. 비행기 탑승 기지는 어디든지 갈 수 있는 데니까. 어! 따돌렸다. 브레이크! 좀 렉이 심하게 걸리네? 브레이크 안 먹니? 어우. 일단은 네, 됐다. 됐다. 멋있는데? 아, 나 노래 틀어져 있는 차는 싫은데. 시끄러워서. 자, 이 차 괜찮군. 야, 너 내려. 어디 여친이랑 같이, 어? 여자친구랑 같이 가나 본데? 일단 여자친구 먼저 처리해줄게. 어쩔. 뚜시 머리 때리고. 아, 따시 너 뭐야? 후따시 어딜 감히. 야, 남자가 그렇게 여자친구를 못 지켜도 되겠니? 에? 야, 손 들어. 젠장. 가지. 일단 초스피로 도망가. 두두구두구두구. 아, 노래 싫어. 아, 시끄러. 아, 뭐야 얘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뭐 렉이 너무 심하게 걸리는데? 여긴 어디? 나는 누구? 아, 좀 렉이 풀렸다. 어, 렉 풀렸다. 아니네. 아, 날 박아. 폭주! 빠! 야, 이 차는 좋아서 그런지 잘 안 깨진다. 헤헤, 한 명 죽였다. 그래도 경찰 배지. 어딜 이것들이 도망가나. 빠사, 뚜시, 어딜. 문 닫고요. 자, 일단은 <clears throat> 여기 말고 딴 데를 가볼까? 아니야. 일단은 들려야 되는 데가 있어요. 이 시지 여기가 제 집으로 리스폰 돼야 되는데 이쪽이라면 내가 어디 나랑 정 반대에 있네? 그럼 내가 이쪽으로 옆으로 꺾어서 쭉 가다 보면 나오겠다. 가자. 저기로 가야 됩니다. 왜냐면 저기가 제 집이 될 수도 있는 곳이거든요.
저기 교통사고 난 것 보소. GTA 산안 드레스 다운 법은 아주 쉬웁니다. 산안드레스는 GTA가 그러니까 모바일에서는 이렇게 종류가 나왔거든요. GTA 1, GTA 2, GTA 3, 그리고 4, 5가 아니라 GTA 바이스 시티였나? 바이스 시티, 산안드레스 4, 5 이렇게 나왔거든요. 제가 다음에는 5를 한번 다운받을 예정입니다. 아, 자, 뒤로 백던 블레이드. 싹. 자, 갑자기 내리기! 삐. 내려. 내려. 나한테 말 안 듣는 녀석이 누구냐? 총으로 다 빡살내 주겠어. 야, 너지? 개머리 판으로 쳤어. <laughs> 개머리 판으로 쳤어. 어, 다시 일어나? 누가? 갑자기 가는 것 보소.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저 사람한테 써야겠어. 어, 진짜. 이런 삐용삐용. 진짜 이런. 야, 비켜, 이씨. 치. 나한테 말을 안 들은 녀석이는 이렇게 하지. 잘 들지. 가자. 여기 왜 이렇게 빡세놨어? 짜짜짜짜짜짜짜. 찌짜하게 구네, 진짜. 위위위위위. 자, 이렇게 핫 화려하게 배턴 블레이드. 아, 지금 나 이쪽으로 가야 돼. 어, 잠깐, 일시정지. 어느 쪽으로 가야 되지? 이쪽이니까. 일단은 내가 지금 어느 쪽을 보고 있지? 이쪽이니? 이쪽. 풋. 한 이쪽. 일단 탈출을 해서 4 지도 보기. 여기 맞다. 이쪽을 바라보니까 이쪽을, 오케이. 가자. Let's go. 이거 사람을 죽이고 싶어서 죽이는 게 아닌데 애들이 말을 안 들으니까. 4. 오케이. 핫.
여기 쭉 가다 보면 나올 건데, 아마도? 나 왜 이쪽으로 가냐? 정반대쪽이네. 지금 이게, 야, 나는 전진한다, 짜! 스킹! 하! 피우! 아, 엄청난 렉이 유발되고 있어. 젠장. 사.